예, 아까 저 정개특위 회의 때 조금 좀 주변이 어수선해가지고 그 질문을 일부러 못했습니다만, 여기 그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그 위헌 결정 나가지고 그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사전 선거운동 그 허용한 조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 그 정개특위, 저도 정개특위 그 선거법 소위에서 많은 토의를 했는데, 그때 이제 문자 메시지인데 같은 문자 메시지인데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건 에스엔에스니까 괜찮고 일반 전화 문자 메시지는 안 된다 해가지고 그거 그런 게 굉장히 형평성에 어긋나고 문제가 있다. 본연이 몇 차례 문제 제기를 해갖고 이제 선관위에서도 수용을 해가지고 여기 문자 메시지 전송에 의한 사전선거운동도 허용하기로 지금 돼 있지 않습니까?
네.
구체적으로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 겁니까? 지금 현행에는 뭐 예를 들어서 예비 후보자나 후보자가 그, 그 선거운동 기간 중에 뭐 오 회에 한해서 대량 문자 메시지를 이렇게 발송할 수 있게 돼 있는데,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뀐다는 겁니까?
지금 음, 어, 정보통신 어, 헌재에서 한정위헌 판결을 할 때는 어, 인, 정보통신망 중에서 인터넷과 문자 메시지에 관해서 그것은 인터넷의 특성이 과거의 의사전달 매체하고 다르다. 그다음에 인터넷은 어, 공직선거법에 가장 부합하는 거다. 이런 걸로 해서 그 상시 허용하는 구십삼 조에서 이와 유사한 것이 빠졌습니다. 근데 문자 메시지는 지금은 카카오톡이나 다른 입법의 다른 관련 규정들이 있었어요. 그런데 어, 소위에서 말씀 음, 저 충분히 많이 논의한 바와 같이 그런 음, 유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어, 인터넷이나 아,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를 다 허용하는 거로. 다만 그것이 이제 그거를 이용하면서 금품과 관련다든지 대규모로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그것은 제한 금지돼야 될 것 같다.
예. 저기 선거실장님이 조금 상세하게 설명, 그러니까 횟수 제한 없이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까? 좀 거기서 답변을 좀 해주시죠, 실장님. 그 우리 소위에서 같이 논의했잖아요. 예.
네, 저 선거실장입니다.
예.
아, 그 의원님께서 소위에서 문제 제기를 하셨고, 그래서 그 카카오톡 대표적으로 이제 그 모바일 메신저인데 카카오톡뿐만이 아니고 그러한 모바일 메신저와 똑같이 문자 메시지도 같이 허용하기로 했고, 그래서 이제 현실에서 달라지는 문제는 어떤 거냐면 지금까지는 예비 후보자나 후보자만이 문자 메시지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, 에, 모든 전 국민이 유권자라고 한다면은 자유롭게 그 문자 메시지를 가지고도 어, 어느 때든지 관계없이 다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다만 선거일에만 아, 그 선거운동을 못하고 투표 참여만 가능한 겁니다.
그 다음에 대량 발송 오 회 한정하는 거는 그대로죠.
아, 그건 여전히 적용이 되는 겁니다.
그대로 있게. 예, 알겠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네, 우리 박준선 의원님.